예를 들어서 나는 어렸을 때 아버지의 폭력 속에서 살다 보니 그 트라우마 때문에 자신감이 없고 감정도 자주 폭발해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다고 합시다. 이처럼 자신의 어린 시절의 원인을 부여하고 현재의 삶이라든지 태도를 설명하는 방식을 원인론이라고 하는데요. 아들러는 이러한 원인론을 부정합니다. 과거로 자신을 설명하려고 하는 것은 실제로 현재 자신이 하고자 하는 것을 변명하는 것에 불과하다는 거죠. 다시 말해 현재 자신이 자신감이 없고 감정 폭발을 한다는 것을 변명하기 위해서 과거에 아버지의 폭력을 끌어온다는 겁니다. 실제로 아버지의 폭력을 경험했다고 해서 모든 사람이 이렇게 살까요? 안녕하세요. 이교수의 책과 사람 크리에이터 이현정입니다. 오늘은 제 유튜브에서는 처음으로 심리학 책을 한 권 가지고 왔는데요. 이미 읽어보신 분도 꽤 되실 것 같아요. 베스트셀러로 일본에서는 무려 사백만 부가 팔리고 한국에서도 이백만 부가 팔린 책입니다. 바로 미움받을 용기인데요. 최근 몇 년 동안 심리학 책들이 서점가를 뒤덮고 있습니다. 자기 개발서라든지 자기 자신에게 괜찮다고 위로를 전하는 책이라든지 우울증 상담 책이라든지요. 그런데 이 책은 조금 성격이 다릅니다. 위기를 강한 정신력으로 극복하라는 그런 메시지를 전하고 있지도 않고요. 그렇다고 해서 지금 그대로도 괜찮다고 다독다독하는 그런 책도 아닙니다. 그보다는 오히려 삶에 대한 기본적인 관점을 바꾸어줄 수 있는 책이에요. 저자는 두 사람인데요. 기시미 이치로는 일본의 철학자로 아들러 심리학을 소개하는 일에도 열심이신 분입니다. 그리고 고가 후미타케는 작가인데요. 기시미 이치로가 전하는 아들러를 쉬운 표현으로 바꾸어서 전달하는 역할을 맡고 있어요. 두 사람의 다른 역할과 연령차를 대변하듯이 이 책은 철학자와 청년 간의 대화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책의 제목은 미움받을 용기입니다. 그래서 이 책을 읽기 전에 저는 이 책의 주장이 다른 사람이 당신을 미워하더라도 잘 버티고 자기만의 길을 가라, 뭐 이런 메시지가 핵심이 아닐까 했어요. 그런데 읽으면서 그보다 훨씬 심오한 이야기가 들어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단순히 타인의 미움을 극복하는 방법에 관한 책은 아니라는 거죠. 그러고 보니 부제가 자유롭고 행복한 삶을 위한 아들러의 가르침입니다.
이 책은 쉬운 대화처럼 쓰여 있기는 하지만 쉬운 책은 아닙니다. 전체적으로 아들러의 사상을 소개하고 있는데 그 이야기가 간단하지는 않아요. 오늘은 책에 나온 이야기 중에서 여러분께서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만한 몇 가지 부분을 골라서 말씀드릴까 해요. 먼저 이 책은 우리가 종종 빠지기 쉬운 삶에 대해서 원인론적 설명을 하는 태도를 비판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어렸을 때 아버지의 폭력 속에서 살다 보니 그 트라우마 때문에 자신감이 없고 감정도 자주 폭발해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다고 합시다. 이처럼 자신의 어린 시절의 원인을 부여하고 현재의 삶이라든지 태도를 설명하는 방식을 원인론이라고 하는데요. 아들러는 이러한 원인론을 부정합니다. 과거로 자신을 설명하려고 하는 것은 실제로 현재 자신이 하고자 하는 것을 변명하는 것에 불과하다는 거죠. 다시 말해 현재 자신이 자신감이 없고 감정 폭발을 한다는 것을 변명하기 위해서 과거에 아버지의 폭력을 끌어온다는 겁니다. 실제로 아버지의 폭력을 경험했다고 해서 모든 사람이 이렇게 살까요? 그렇지 않죠. 따라서 중요한 것은 과거의 경험보다는 그 경험을 어떻게 바라볼까 하는 해석이고, 그 해석에 따라서 현재의 삶을 다르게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이 책은 강조해요. 제가 그러면 한 부분을 읽어볼게요. 아들러는 트라우마 이론을 부정하면서 이렇게 말했네. 어떠한 경험도 그 자체는 성공의 원인도 실패의 원인도 아니다. 우리는 경험을 통해서 받은 충격, 즉 트라우마로 고통받는 것이 아니라 경험 안에서 목적에 맞는 수단을 찾아낸다. 경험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경험에 부여한 의미에 따라 자신을 결정하는 것이다라고. 목적에 맞는 수단을 찾아낸다니 그게 무슨 뜻인가요? 말 그대로일세. 경험 그 자체가 아니라 경험에 부여한 의미에 따라 자신을 결정한다는 말이지. 가령 엄청난 재해를 당했다거나 어린 시절에 학대를 받았다면 그런 일이 인격 형성에 미치는 영향이 전혀 없다고 할 수는 없네. 분명히 영향이 남을 테지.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런 일이 무언가를 결정하지는 않는다는 점이야. 우리는 과거의 경험에 어떤 의미를 부여하는가에 따라 자신의 삶을 결정한다네. 인생이란 누군가가 정해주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선택하는 걸세. 어떻게 사는가도 자기 자신이 선택하는 것이고. 과거의 불행한 경험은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 나에게 다른 의미가 될 수 있습니다.
나는 아버지의 폭력으로 인해 힘들고 고통스러운 시절을 보냈지만 이후에 내가 만난 사람들은 나에게 여전히 인간관계는 따뜻하다는 사실을 가르쳐 주었어. 나는 어릴 적 폭력 경험이 내 삶을 지배하게 두지 않을 거야. 나는 자신감이 있고 감정을 절제할 줄 알며 자애로운 사람이 될 수 있어. 이렇게 말이죠. 다시 말해 자신을 불행하게 만드는 요인을 찾아서 그것을 바꾸어내는 관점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한 관점을 이 책에서는 생활 양식이라고 표현해요. 어떻게 살아갈지, 즉 라이프 스타일이라는 것이죠. 두 번째로 이 책은 우리 인생의 핵심 과제가 다름 아닌 인간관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아들러는 인간이 갖는 모든 고민은 인간관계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해요. 생각해보면 맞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직장에서건 학교에서건 가정에서건 사실 정말 힘든 건 업무 자체보다도 그 일을 할 때 주변 사람이 보내는 시선이라든지 질타라든지 타인과의 암묵적 경쟁이라든지 늘 타인의 그림자가 드리워져서 힘든 것이죠. 그런 그림자 때문에 우리는 열등감을 느끼게 되기도 하고 심한 경우에는 자기 혐오를 갖게 됩니다. 아들러는 열등감이란 근본적으로 인간이 가지고 있는 우월성 추구, 즉 현재보다 더 나아지고 성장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인해 발생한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때 열등감이 이상적인 나와 비교해서, 그러니까 지금의 나보다 더 잘하고 싶은 마음에서 생기는 것이라면 건전하지만 다른 사람과의 비교를 통해서 느끼는 것이라면 문제가 됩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를 하다 보면 결국 인간관계는 승자와 패자로 구분되고 또 상대방의 행복을 나의 패배로 여기는 상황에 빠지기 때문이죠. 같은 공간에 있는 사람은 이제 나의 적이 되고 맙니다. 이처럼 비교와 경쟁의 마음은 결국 다른 사람의 행복을 진심으로 축복하고 다른 사람의 행복을 위해 내가 공헌하지 못하게 합니다. 거꾸로 누가 옳은지 따지는 권력투쟁에만 몰두하게 되죠. 따라서 아들러는 인간관계의 중심에 경쟁이 있으면 인간은 영영 인간관계에 대한 고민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불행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고 말합니다.
아들러는 인간관계라는 과제를 달성하기 위해 인간의 행동과 심리 양 측면에서 분명한 목표를 제시했습니다. 행동의 목표로는 자립할 것, 그리고 사회와 조화를 이루며 살아갈 것, 두 가지를 제시했고요. 그리고 심리적 목표로는 내게는 능력이 있다라는 의식을 갖는 것하고 사람들은 내 친구다 라는 의식을 갖는 것, 이 두 가지입니다. 열등감과 타인에 대한 경쟁의식이 왜 문제가 되는지는 여기서 더 분명해지죠. 그러면 또 한 부분을 읽어보면서 우리가 좀 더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은 말씀하셨죠. 제가 다른 사람을 적으로 보고 친구로 여기지 않는 것은 인생의 과제에서 도망치기 때문이라고요. 그것은 결국 무슨 뜻인가요? 가령 자네가 A라는 사람을 싫어한다고 하세. 왜냐하면 A에게는 용서하기 힘든 결점이 있으니까. 후훗, 싫어하는 사람이라면 얼마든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A의 결점을 용서 못해서 싫어하는 것이 아닐세. 자네에게는 A를 싫어한다는 목적이 앞서고 그 목적에 맞는 결점을 나중에 찾아낸 거니까. 말도 안 돼. 무엇 때문에요? A와의 관계를 피하기 위해서지. 에이, 아무리 그래도 그건 있을 수 없어요. 어떻게 봐도 순서가 뒤바뀌었다고요. 마음에 들지 않은 행동을 하니까 싫어진 거겠죠. 그렇지 않으면 싫어할 이유가 없습니다. 아니, 그렇지 않네. 사귀던 사람과 헤어질 때를 떠올려 보면 이해하기 쉽지 않을까? 연인 사이나 부부관계에 있어서 어느 시기가 지나면 상대가 하는 행동에 사사건건 화가 날 때가 있어. 밥을 먹는 모습이 얄밉게 느껴진다거나 방 안에서 축 늘어진 모습을 보고 혐오감을 느낀다거나 숨소리만 들어도 화가 난다거나 수개월 전까지는 아무렇지 않았는데 말이야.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건 그 사람이 어느 단계에서 이 관계를 끝내고 싶다고 결심하고 관계를 끝내기 위한 구실을 찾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느끼는 걸세. 상대는 아무것도 변하지 않았네. 자신의 목적이 변했을 뿐이지. 알겠나? 사람은 그럴 마음만 있으면 상대의 결점이나 단점을 얼마든지 발견할 수 있는 이기적인 생물이네. 상대가 성인군자와 같은 사람일지라도 싫어해야 할 이유 같은 건 간단히 찾아낼 수 있지.
그렇기에 세계는 언제든 위험한 곳이 될 수 있고 모든 사람을 적으로 볼 수 있는 거라네. 그러면 제가 인생의 과제를 회피하기 위해, 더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인간관계를 회피하기 위해 고작 그런 걸 위해 남의 결점을 꾸며냈다고요? 그리고 타인을 적으로 보고 회피하는 거다? 그렇다네. 아들러는 여러 가지 구실을 만들어서 인생의 과제를 회피하려는 사태를 가리켜 인생의 거짓말이라고 했어. 음, 우리가 어떻게 자기 자신을 속이고 인생의 거짓말을 만들면서 타인에게 문제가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하고자 하는지에 대한 어, 글이었습니다. 제가 오늘 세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과제의 분리입니다. 아들러 심리학에서는 타인에게 인정받기 원하는 마음을 부정합니다. 타인에게 인정받을 필요가 없고 인정받기를 바라서도 안 된다는 것이죠. 타인의 인정을 바라고 타인의 평가에만 신경을 기울이면 끝내 타인의 인생을 살게 되니까요. 혹시 우리가 살면서 타인의 인정에만 너무 목말라 하고 매달린 건 아닌지 돌아보게 되는 부분인데요. 아들러는 여기서 조금 더 나아갑니다. 우리가 타인의 기대를 만족시키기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닌 만큼 타인 역시 나의 기대를 만족시키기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따라서 상대가 내가 원하는 대로 행동하지 않더라도 화를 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나이 차나 성별의 구분과 상관없이 모든 사람을 각자 자기 과제가 있는 사람으로 받아들이고 그 사람의 과제와 나의 과제를 분리해서 생각할 줄 아는 게 필요합니다. 이 점은 특히 한국의 부모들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부분이라고 여겨지는데요. 우리는 부모의 헌신과 희생을 높은 가치로 여깁니다. 그러나 자식의 삶이 혹시 나의 전부라고 생각하고 지나치게 몰두하는 것은 아닌지, 그리고 그로 인해서 자식이 독립적인 사회의 성원으로 커나가도록 하는데 도리어 방해를 하는 것은 아닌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관련된 부분을 한번 읽어볼게요. 아이와의 관계를 고민하는 부모는 대개 아이의 인생은 곧 내 인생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 요컨대 아이의 과제까지도 자신의 과제라고 생각하고 떠안는 걸세. 그렇게 늘 아이만 생각하다가 문득 정신을 차렸을 때에는 인생에서 나는 사라지고 없지. 하지만 어느 정도 아이의 과제를 떠맡았다고 한들 아이는 독립적인 개인일세. 부모가 바라는 대로 되지 않아. 진학할 학교나 직장, 결혼 상대, 일상의 사소한 언행마저도 부모의 희망대로 움직여주지 않는다네. 당연히 걱정도 되고 개입하고 싶을 때도 있겠지. 하지만 아까도 말했지 않나. 타인은 자네의 기대를 만족시키기 위해 사는 것은 아니다라고.
설령 내 자식이라도 부모의 기대를 만족시키기 위해 사는 것이 아니란 말일세. 가족끼리도 선을 그으란 말씀입니까? 오히려 거리가 가까운 가족이야말로 더 의식적으로 과제를 분리할 필요가 있네. 말도 안 돼요, 선생님. 선생님은 한쪽에서는 사랑을 말하면서 다른 한쪽에서는 사랑을 부정하고 있어요. 그렇게 타인과 선을 그어버리면 누구도 믿을 수가 없게 된다고요. 믿는다는 행위 또한 과제의 분리일세. 알겠나? 상대방을 믿는 것, 이것은 자네의 과제일세. 하지만 자네의 기대와 신뢰를 받은 상대가 어떻게 행동하느냐 하는 것은 그 사람의 과제인 걸세. 그 선을 긋지 않은 채 자신의 희망만 밀어붙이면 그건 스토커나 다름없지. 그것이야말로 하지 말아야 할 개입이라네. 어떠신가요? 공감이 되시나요? 저는 특히 부모 자식 관계에서는 이처럼 어느 정도 거리를 두고 자식도 동등한 한 개인이라는 것을 존중하고 인정해주는 태도가 필요한 것 같은데요. 물론 자식이 어렸을 때는 어쩔 수 없이 부모가 더 돌봄을 해주어야 할 부분이 있겠지만 어릴 때부터 차츰차츰 서로 과제 분리를 해나간다면 훨씬 더 건강하고 상호 신뢰를 할 수 있는 좋은 부모 자식 관계가 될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이 책의 뒷부분에는 공동체 감각이라는 꽤 중요한 내용이 설명되고 있습니다. 오늘날처럼 개인의 경쟁이 강조되는 사회에서 한번 깊이 음미해 볼 가치가 있는 개념인데요. 우리는 가족, 사회, 국가, 그리고 동물, 식물을 포함한 전 지구와 우주 속의 개인이고 그러한 공동체에 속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속에 우리는 중심이 아니라 하나의 부분에 불과하고 서로 협력하고 공헌하는 관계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그럴 때만이 우리는 앞서 말했던 우리 인생의 과제 중 한 가지 목표, 즉 서로 조화롭게 사는 삶이 가능해집니다. 우리가 공동체 감각을 기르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자기 자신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자기 수용과 타자를 존재 자체로 인정하는 타자 신뢰, 그리고 타자를 위해 스스로를 공헌할 줄 아는 타자 공헌이 필요합니다. 자기 수용이란 지금 현재 그대로 괜찮다고 다독거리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 못하는 나를 그대로 받아들이되 거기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할 수 있을 때까지 앞으로 나아가는 태도를 말하죠. 그러니까 열등감이라든지 과거의 트라우마로 설명하면서 주저앉지 말되 그렇다고 해서 스스로를 비하하거나 가만히 그 자리에 멈춰 있지 말라는 메시지죠.
그리고 타자를 위해 공헌한다는 것은 특별히 우리가 봉사활동 같은 것을 해야 한다는 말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는 일은 다양할 수 있는데요. 그 일들은 모두 주변 사람들하고 관계가 됩니다. 직장일뿐 아니라 집안일, 아이 양육, 지역사회에 대한 공헌, 취미 등등 모두 공동체에 공헌한 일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내가 하는 일이라든지 행동이 이 사회에 도움이 된다고 할 때 나는 스스로의 존재에 대해 가치감을 실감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나는 공동체에 유익하다. 나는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라는 생각을 갖게 되는 그 순간 자신이 가치로운 인간이라는 깨달음을 얻게 되고 비로소 행복이 찾아오게 됩니다. 행복은 공헌감이다. 그것이 바로 기시미 이치로가 아들러 심리학을 공부하면서 깨달은 진리라고 합니다. 오늘은 미움받을 용기를 살펴보았는데요. 일본에서 나온 책이지만 오늘날 살아가는 한국인에게도 많은 교훈과 생각할 거리를 전해주는 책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떠셨나요? 만일 여러분이 트라우마라든지 열등감, 인정욕구 등등으로 인해 너무 힘드셨다면 아들러의 조언이 조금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은 그 자체로 충분하고 그렇지만 지금 이 자리에서 조금씩 앞으로 나가려는 용기만 있으면 된다는 아들러의 토닥거림이 우리가 세상을 사는 방식을 조금은 바꿔줄 수도 있을 듯 합니다. 이처럼 다 읽고 나니 어째서 제목이 미움받을 용기였는지 좀 더 알게 되네요. 여기서 미움이 핵심적인 게 아니라 용기가 더 핵심적인 단어였습니다. 자신을 수용하고 앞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용기, 그리고 공동체에 기여하고 있다는 가치감을 통해 행복을 느끼기 위한 용기 있는 태도 변화를 강조하고 있으니까요. 그럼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만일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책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